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집 안에서 보게 되네요. 저 오늘은 따로 밖에 나갈 계획이 없어서, 근데 제가 사실 4월에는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좀 여유가 많이 없어서 제가 공부를 제대로 하진 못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어떻게 할지 이렇게 확립을 해놨기 때문에 5월 달에는 공부를 좀 더 해야 되지 않을까. 이번 주부터 다시 공부를 열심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공부 시작 전에 이거는 제가 합정 갔을 때 거기에 교보문고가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영어 원서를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. 거기 갔다가 산 거거든요. My Father's Dragon. 제가 어떤 영상을 그 현우라는 친구가 보여줘서 봤는데 그 영상에서 보니까는 자기가 한 7, 80% 정도는 이해할 수 있는 원서부터 시작해서 공부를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어려운 거부터 시작하니까는 약간 집중이 안 되고 금방 사기가 떨어지고, 그래서 저도 그걸 보고서 아, 그러면은 좀 정말 쉬운 거부터 해봐야겠다 싶어서 어린이용 동화를, 그리고 얇잖아요. 얇으니까 좀 더 오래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두꺼우면은 보는 것만으로도 질린데 이거는 안에 삽화 같은 것도 있고 해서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걸로 골랐습니다. 그리고 그 영상에서 원서를 어떻게 읽느냐에 관한 거는 한두 번 정도는 그냥 읽어요.
My father meets the cat.
One cold rainy day when my father was a little boy. 세 번째부터 이제 모르는 단어 체크하고 아니면 모르겠는 표현들을 체크를 합니다.
He was
그리고 네 번째 숙지를 하면서 읽어보고요. 그리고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계속 반복해서 읽는 그런 학습을 하라고 되어 있어요. 영어가 재미가 없는 건 아닌데 머리가 아파요.
영어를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는 제가 보여드리지 않았으니까는 이거를 말하면은 제가 좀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약간 그런 생각도 있어서 이렇게 찍은 것도 있고, 제 일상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
제 일상의 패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일단은 아침에 일어나야겠죠? 일어나고 한 9시쯤? 일어나고 나면 전날에 촬영했던 것을 편집합니다. 편집이 끝나면 바로 업로드를 해요. 그리고 밥을 먹고 이제 오후에 영어 공부를 합니다. 영어 공부는 저한테 유튜브만큼이나 비중을 두어야 하는 일상이기 때문에 꼭 있어야 하는 거예요. 공부가 끝나면 촬영을 해야죠. 촬영하면서 롱보드도 타고 밥도 먹고 사람들도 만나고 술도 먹고. 오후에 있는 일상들은 하루하루 다 다르게 일어나고 굉장히 유동적이에요. 그 중에 바뀌지 않는 것은 영어 공부와 촬영이 되겠죠? 모든 일이 끝나면 잠을 자고, 이게 제 일상의 기본적인 패턴이에요. 그리고 제 패턴으로 자리 잡아야만 하고요. 제 하루에서 없으면 안 되는 건 유튜브 편집과 촬영, 그리고 영어 공부예요. 여기서 다시 한번 이런 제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일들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여기까지가 저의 간단하고도 할 것이 참 많은 복잡한 찌롱이 일상의 모든 것입니다.